일본 남서부의 일천 투트리현에는 수만 년전 육지로부터 바다로 흘러들어간 흙이 해풍과 파도에 씻겨 대규모 사구인 사막 언덕을 볼 수가 있으며, 높이 30m에 달하는 모모야마대 양식의 일본 산대성인 마츠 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계절 향기 나는 예쁜 물란 꽃이 가득하고 촉촉히 젖은 이끼들이 아름다운 일본 전통 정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도토리시 해변에 자리한 도토리사구를 찾아가기로 합니다. 도토리사구는 일본 최대의 사구이며 남북으로 2.4km, 동서로 16km로 한없이 바라다 볼수 있는 모래밭입니다. 사구의 고저의 차이가 40m나 되어 언덕에 오르면 내려다 보이는 해변 경치는 참으로 절경입니다. 아, 수만 년전 해풍과 파도에 의해 형성된 사군데 도토리 사군입니다. 도토리현의 사군데 참으로 그 넓고 아름답고 경이스럽습니다. 멀리 저희 가면은 저희 동해입니다. 동해 바다가 저 멀리 보이고. 그래서 더 감회가 깊습니다. 석박하고 메마른 기후도 아닌 일본 땅에서 이렇게 드넓은 사고가 형성된 것이 믿기지 않네요. 보다 실감을 하기 위해 높은 사고로 올라가 보기로 합니다. 여기는 일본의 도토리현 서해입니다. 그렇지만 저 건너편에는 우리나라 동해바다입니다. 정말 감개무려하고 가슴이 벅찹니다. 대단합니다. 동해바다 만세. 소네, 뭐네,こんな 퀠예나 경치, 훔고 미를까, 도까, 쪼또네, 80살이 나리말랐노데. 사구의 형성은 2만 년전 육지로부터 바다로 흘러들어간 흙이, 태풍과 파도에 식겨 천연적으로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바람이 만든 모래 문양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모래 미술관은 2006년 11월에 개관하였고 일본에서도 유일하게 모래를 소재로 한 조각 작품을 전시한 야외 미술관입니다. 모래 미술관은 매년 각 나라에서 사상 조각가를 초대하여. 세계 최고의 작품을 선시한다고 합니다. 어, 여기가 어, 사고 미술관인데요. 어, 우리가 돛들이 한그 사고를 보고 는데그 모래를 이용해서 어 미국 사람들하고 일본 사람들이 모여서 이거를 같이 만들었대요. 어참 대단합니다. 크기도 엄청 크고 어참 훌륭한 작품들입니다. 마쯔에는 대표적인 관광지로 마쯔에 섬에 있는데요. 천수각에 오르기 전에 먼저 마쯔의 성을 둘러싼 호리카와 해저를 유람선을 타고 찾아보기로 합니다. 해저를 건너지르는 다리의 높이가 지나치게 낮아 유람선 지붕을 낮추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사람들은 몸을 낮추는 연습을 합니다. 마체섬 주위를 둘러싼 해저에는 16개나 되는 개성적인 다리가 있고, 소박한 자연과 도시 풍경이 어우러진 강을 유유히 관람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 해저를 따라 배를 타고 가다 보면 정말 낮은 다리가 나오는데, 그 때는 지붕이 낮게 내려오는데 사람들은 모두 엎드리게 됩니다. 이 자리는 높이가 가장 낮은 자리입니다. 여기는 에도 시대 초창기 5년간 지은 그 마쓰에 성이라고 하는데요. 그 성을 둘러싸인 해저 혜자, 해자가 해저 혜자 여행을 한 바퀴 돌았는데 한4 5분 걸려요. 근데 경치가 아주 주변 경치가 좋고 특히 머리를 숙이면서 다리미 들지나는그 것이 그 기억이 많이 날것 같습니다. 마쓰에 성은? 1611년 호리오 요시하루가 5년의 세월에 걸쳐서 완성했다고 합니다. 마치의 성은 높이 30m의 모모야마 시대 양식으로 만든 천수각이 있는데요. 천수각 내에는 그 당시 전쟁에 사용했던 도곰, 갑옷 등 각종 자료가 보관되어 있네요. 제일 위층 전망대에서는 맛지의 시내를 볼수 있네요. 레온천은 한 번만 몸을 담가도 피부가 탁월한 미용 효과를 볼수 있다는 소문으로 인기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직카로 끓이는 전골 요리를 중심으로 다양하게 차린 일식을 접하는 사람들은 담백하고 깔끔한 맛으로 행복한 만찬을 즐기는 모습입니다. 음식이 깔끔하고요. 담백하고 가고 맛있어 다치 미술관은 자연과 예술이 함께하는 고품격 미술관으로 일본 병원부문 세계 랭킹 1위의 자리를 사랑하는 특별한 미술관인데요. 전시된 미술품보다는 건물 내에서 정원을 관람하는 특별한 전시관입니다. 계절의 변화, 빛의 음영, 정원의 정치, 이 모든 것을 느낄 수 있는 정원인데요. 실제인가 그림인가 헷갈릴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자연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네요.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정원을 보면 이곳은 봄의 빛깔을 진달래와 천남의 푸르름이 보여주는 절묘한 대조가 인상적입니다. 여기는 전통 그 일본식 정원이에요. 그 아다치 용이라는 분이 설립한 정원인데 미술관의 부설 정원입니다. 아주 너무나 정, 잘 정돈이 되어 있고, 아기자기하고, 정말 일, 이, 일본다운 그런 정원 같습니다. 아, 아주 일본에서도 유명한 정원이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아담한 연못 정원도 있는데요. 청정수가 흐르고, 마치 거울과도 같은 수중에는 싱싱한 잉어들이 놀고 있네요. 중앙의 이쪽은 폭포를 이미지화하여, 여기에서 흐르는 물은 내에큰항물을 이루는 듯한 온대한 산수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 미술작품은 근대 일본 화가들의 미술작품을 전시해 놓았습니다. 다카가와라 마을은 옛 에도 시대의 모습과 쇼핑의 재미를 맛볼 수 있는 관광 마을인데요. 전통적인 건축 양식의 창고나 민가가 늘어선 한적한 거리입니다. 이 마을은 흰 벽이나 붉은 기와가 특징이며, 국가가 지정한 전통적 건축물 보존지구로 선정되어 있고 수백 년된 역사를 지닌 건물들은 마치 옛날의 일본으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게 하네요. 도토리현의 명물로서 떡으로 샤브샤브를 만들어서 먹는 것이 모찌샤브인데요. 찹쌀떡과 간단한 야채 해물과 육수가 같이 나오며 떡은 납작하게 빚어서 나오는데 먹는 재미 뿐만 아니라 보는 재미도 안겨주네요. 맛있어요, 찰떡에. <목소리> 특이하 골목골목마다 깨끗하게 흐르는 도랑에는 물고기가 유유히 살아 숨쉬는 것을 볼수 있어 신경감을 맛보게 합니다. 미사사 온천은 라돈이 함유되어 신진대사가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온천도 좋지만 미사사 마을의 온치 있는 아침에 아름다운 마을 풍경이 몸과 마음을 치유해주는 것 같습니다. 미츠키시게루 거리는 일본 대표 만화 기계개노 기타로에 등장하는 캐릭터 아, 거리인데요. 미츠키시게루라는그 만화가의 그 이름을 따서 거리 이름을 지었어요. 근데 여기에는 이런 그 작품들을 많이 도로가에 세워서 관광객들을 많이 유치하고 있는 아주 그 좋은 본보기가 되는 거리입니다. 미스키 시게르라는 작가의 작품에 등장하는 요괴를 블론드상으로 만들어 길 양옆으로 150여 개 이상 전시해 놓았습니다. 약 800m의 한적한 거리에 시게르의 만화, 기계게노 기타로를 테마로 마을을 꾸며서 일본에서 손꼽히는 관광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유시엔 성원은 365일 사계절 언제나 모란 꽃의 향기가 가득한 꿈의 성원으로서 산책하며 즐기기에 좋고 계절마다 독특한 아름다움을 담고 있어 사람들의 인기를 모으고 있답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유시엔 공원에는 속초 기저든 이끼를볼수 있는데요. 참으로 예쁘고 환상의 세계를 보는 듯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네요. 이곳은 모란이 가득한 실내인데요. 모란향이 가득합니다. 모란 꽃이 크기도 하지만 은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모란 원래 제레식 모란에는 에, 향기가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특징입니다 향기가 있어서. 잠시 쉬면서 투룩투룩한 정원이 마음에 안정을 주고 자연의 신선함에 매료됨을 느끼게 하네요. 마츠에성 천수각과 아카가와라 마을을 둘러보면서 전통문화와 역사적인 유물을 지켜가는 일본 사람들의 정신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서성적이고 평화로운 일본 정원문화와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식사문화를 보면서 우리의 삶을 되짚어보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해 봅니다.